삼월 이십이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명분을 얻을 질문을 던졌지요. 당시에 가장 첨예하고 올무에 걸리기 좋은 질문, 세금, 부활, 그리고 가장 큰 율법. 이러한 질문을 던졌지만 돌아온 것은 그들의 무지함과 악함이었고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더 이상 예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아니, 물을 수 없었지요. 물었다가는 자신들의 권위와 기득권에 계속해서 금이 가니까요. 여러분, 사실 이쯤 되면 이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들의 가르침과 삶을 돌아보면서 예수님께 돌아와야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주는 이적을 보이셨고 하나님의 아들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으로 가르치셨으면 예수님께 엎드리고 돌아와야 하지요. 하지만 그들은 요지부동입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는 데 방해되며 자신들이 가르치는 율법에 거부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합니다. 이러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수렁으로 빠지게 하는 악한 지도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 큰 공경과 어려움을 당하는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그들의 악함을 고발하고 있고요. 그들의 가르침은 받되 행위를 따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그들의 악한 행동을 살펴보고 그들의 행동을 반면 거울 삼아서 행실을 진리 가운데 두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일 절에 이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하지요. 이는 그들의 영적 교만함을 꼬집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모세는 절대적인 위치에 있는 조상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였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켰으며 하나님께 율법을 직접 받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수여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모세와 같은 자리, 즉 같은 레벨에 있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거기에 범접할 인물도 없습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스스로 높아져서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모세처럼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모세의 자리에서 백성들을 가르치는 것도 교만한 일인데 이 절에 보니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고 하지요. 그들은 자신들이 가르치는 바를 믿지 못하고 있으며 믿지 못하니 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율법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것을 드러낸 것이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종교심, 종교적 행위로 사는 자들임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들은 최악입니다. 이들은 위선자입니다. 가식으로 똘똘 뭉쳐 있습니다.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을 듣고 사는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피폐와 허기짐이 얼마나 극심한 상황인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악한 행실에 대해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한 손가락도 움직이지 않으려 한다고 하죠. 여기서 무거운 짐은 율법의 조항 및 장로들의 유전을 뜻합니다. 자신들이 스스로 모세가 되어서 모세가 전해준 율법에 수백 가지 조항을 만들어서 백성들이 그 율법적 조항을 지키게 했고 그것을 어기면 정죄하였습니다. 사실 이 율법적 조항은 백성들이 다 알지도 못했고 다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살아가면서 이것은 지켜야 하는지 아닌지 헷갈렸고요. 이는 자유롭게 행동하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하였고 율법적 조항을 지키지 못할 때 계속 정죄받으니 삶이 곤궁하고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러한 모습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어떤 율법적 조항을 만들어서 그 조항을 어기면 정죄하고 성도를 옥죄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하면 되고 뭐 하면 안 되고. 여러분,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기독교는 무엇을 해야 하는 종교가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으니 새로운 창조물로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떤 율법적 조항이나 교회가 만든 규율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죄가 사해지고 하나님께 용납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나의 멍에는 쉽고 짐은 가볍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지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되며 우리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피조물이 지어야 할 짐을 지게 되죠. 이 짐은 우리 주님께서 함께 지시니 가볍고 우리는 더 이상 곤궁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계속해서 오 절에서 칠 절에 그들의 위선과 외식을 고발합니다. 그들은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합니다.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합니다. 여기서 경문띠는 성경 구절을 담은 조그만 상자를 몸에 부착하는 띠인데요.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사람들이 잘 보이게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옷술은 겉옷단에 달아낸 술인데요. 그 술을 길게 함으로 자신들이 경건하고 백성들과 다른 위치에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뽐내려고 하였습니다. 모두 자신들을 돋보이게 하고 드러내게 함으로 자신들의 영적 권위가 있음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은 욕망에서 나온 행동들이죠. 이들은 또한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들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였습니다. 이들은 언제나 상석에 앉습니다. 언제나 높은 자리에 앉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봐 주길 바랍니다. 문안하길 바랍니다. 여기서 문안은 단순히 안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존경과 공경의 의미를 담고 있는 인사이고요. 랍비는 최고 리더나 율법학자, 존경받는 선생을 부르는 호칭이지요. 랍비는 어떤 마을에서는 부모보다 더 존경받는 유일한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자신들을 존경하고 좋아해주고 따르길 바라는 마음으로 거룩한 척, 경건한 척 했던 것이죠. 이들의 문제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자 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사람들이 존경해 주길 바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행위가 왜 문제인가요? 바로 이들 중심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고신교단의 슬로건이 코람데오인데요. 코람데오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식이 그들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해주면 사실 사람들의 인정은 필요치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니 사람들의 인정을 바라는 것이죠.
그 인정을 받으려고 외적으로 경건하고 거룩해 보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종교 지도자들, 목사, 리더들이 정말 새겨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부끄러운 말이지만 오늘날 저를 포함한 목사들에게 이런 모습이 자주 드러납니다. 경건하고 거룩하게 보이려고 옷을 그렇게 입고 말도 그렇게 합니다. 무언가 성도와 다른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외식이고 위선입니다. 이 외식과 위선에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행동의 동기나 중심은 자기만 아닐까요? 그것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속아 넘어갔지요. 그래서 외식과 위선은 좀처럼 회복되기 어려운 영적 질병입니다. 이 영적 질병을 치유하고 회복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팔 절에서 십이 절에 제자들을 향한 권면에서 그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너희 선생은 오직 한 분이며 너희는 모두 다 형제이기 때문이라고 하시죠. 또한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너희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한 분이기 때문이라고 하시죠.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요? 지도자는 한 분 곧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은 진정한 랍비도 선생도 아버지도 될 수 없다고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버지 되시며 예수님만이 랍비, 선생이 되신다고 하지요. 그러니 외식과 위선의 영적 질병을 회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교만한지 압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내가 가진 신학적 지식이나 앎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알게 됩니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만 아버지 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선생과 랍비 되심을 압니다. 그러니 외식과 위선을 할 수 없지요. 예수님은 마지막 권면을 하시는데요. 그러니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왜요? 낮아져서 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 자신을 위탁하는 것이지요. 스스로 높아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챙겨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바이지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세상과 다른 기관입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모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그리고 성도와 형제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하지요.
하나님 앞에 서며 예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지체를 높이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며 위선과 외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며 지체를 존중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